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인 자가 영과 실리로 예배하시니라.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퇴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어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보혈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gigi memero. Dara memero kum. Tuk yok nama nuni gerenti amulat siang wene Memero puku wene na ot kemilama. Do wene ane si ane elu lama. Puk memero kum ni amulat siang wene na. Oh ini Seni lima po. Mati wahyu. Igin, igin yama de nana imi kiblam nun na buka, na yung neri masaragap, imi mapon mabon ni sinap, ni sa ngiyang ulam upti, na ba ngiyang ulam niyo? Neri kini na kikip lawa piyu pertanyaan lama abar sengena, kana ngiyang ulam nung na nika na kikip pesarok pesingting kayo. Keranjat untuk memulau pertarungan na di Kutasaw스kala yang menyebabkan kegelapan terhubungan adik dan anak hantu terdorong se AU14 di Madagascar makin banyak zat dah selesai tempah penμαulayang arif. Dalam tatap burung, k atmospheric secara tidak keras menimbulkan kegelapan otak lungsab. Sehingga saya sudah bersabar... kepada siα-lalong yang dua hari ke Kateimadauk d consoles k одно ayat. Adiknya menonjolasi dan telah berjaga kembali ke tempat أ ord głי descor secara Velebo... ..dan kemurungan

Ndi mabu mok mabar lef sikpa Ti nun ma rukul yukukwa Su ma rukukwa Ndi nun ibu raib nenege sarba hekta Ti nun di mabar kat sikpa Sik tina sik telin Kailin na. Sumlin. Ano yung na ano yung nga ba? Iplam na. Ano siya? Di man di ayun na nga lakdip Di man di ayun na nga na. Wene ako, di blao. Di man di ayun na nga dila ako buka. Sambay, ukuplak na 예루살렘 성벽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전해요. 아까 우리 봤던 영상 거기 많은 사람들이 나오죠. 그 나라의 이름은 파푸아뉴기니예요. 저기 보면 호주 위에 있는 작은 섬나라예요. 태평양에 있는 이 섬나라 이 사람들이 왜 아까 그렇게 춤을 추고 울고불고 했는지 그 내용 여러분 기억나요? 정말 중요한 날이었죠? 그것은 바로 파푸아뉴기니 키메이 부족의 첫 번역 성경 봉헌식이에요. 성경 말씀이 자기 자신들의 언어로 번역해서 성경책을 만들어낸 거예요. 얼마나 기쁘면 사람들이 춤을 추죠. 눈물을 흐리죠. 감사의 기도를 드리죠. 47년 만에 성경책을 가질 수 있었어요. 사람들이 이제 말씀을 읽고 믿음이 더 생겨나겠죠. 이제 나이 드신 할머니도 자신있게 성경 말씀을 읽고 자기 손자들에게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다고 기뻐하는 모습 아까 봤죠? 자신들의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배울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뻐하는 모습들이었어요. 이런 일을 하는 것을 우리가 선교라 그러는데 이렇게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그들에게 성경을 전해주고 의료행위를 하고 도와주는 모든 것들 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따라가는 우리의 모습이죠 우리 아까 그 기뻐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잊지 말아야겠어요 우리는 성경책이 너무 흔하고 많죠 하지만 이 사람들은 정말 진짜 기도하고 기다려서 가지게 된 성경책이기 때문에 얼마나 소중했을까요? 우리도 성경책이 소중히 여겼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기억나나요? 바로 이 사람. 수상궁의 술빛는 관원 니헤미아예요. 포로로 끌려갔죠. 아 우리 고향 어떻게 됐을까 걱정하고 슬퍼하고 있는데 동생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 들었더니 다 무너지고 엉망이 되었다는 이야기 들었어요. 니에미는 어떻게 했어요? 기도했죠. 도와달라고 기도했어요. 우리 민족 불쌍해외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셨죠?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했던 유다왕국의 그 성벽. 70년 넘는 세월이 지난 다음에 그 성벽이 완벽하게 다시 세워진 거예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니에맨은 정말 기뻤어요. 그래서 학사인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말씀 담긴 율법책을 가져오라 그러고요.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왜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포로 생활을 했잖아요. 다 무너져 내렸잖아요. 아무도 성경 말씀 얘기를 안 해준 거예요. 하지만 잊진 않고 있었죠. 그래서 에스라가 갖고 온 율법 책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다 함께 들어보기로 했죠. 율법 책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 적혀 있었어요. 에스라는 오랫동안 율법을 연구한 학자였지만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읽는 거는 처음일지도 몰라요. 에스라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큰 소리로 또박또박 읽기 시작했어요. 에스라가 유보 책에 한절한절 읽자 거기 모인 사람들이 열심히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너희는 내가 정한 법도를 따르고 내가 세운 규례를 따라 살아라. 내가 주 너희 하나님이다. 이스라엘에 들어라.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 주는 오직 한 분뿐이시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이 사랑하여라. 정말 오랜만에 듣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백성들이 이해할 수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설명하자. 백성들은 울음을 터뜨리며 아멘으로 화답하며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께을 살지 못했어요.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어요. 에스라가 울고 회개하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했죠. 이스라엘 여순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께 정하신 거룩한 날이니 슬퍼하지 마세요. 니에미아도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이제 가서 하나님께 주신 음식을 이웃과 나누고 즐거워하세요. 여로 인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온 백성들은 에스라와 니에메의 말대로 집에 들어가서 맛있는 음식을 이웃과 나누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했어요. 모두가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게 됐기 때문이에요. 니에메가 뭐라 그랬다고요? 여로 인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쁘고 행복하게 바라세요. 이것이 우리 향한 하나님의 뜻이죠. 느헤미야와 에스트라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의 간절한 소원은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가르치고 또한 그것을 배우는 것이었어요. 말씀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고 동시에 우리 삶 변화시키죠. 하나님 사람으로 살기엔 능력이 있어요. 죄를 깨달았고 회개하고 변화되는 거죠. 예수님이 제자인 우리들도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있죠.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우리는 말씀을 듣고 배우고 있어요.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기뻐하면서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 하, 하나님 나라의 복음도 우리 예수님의 구원에 이게 담겨 있어요. 이 복음 믿는 사람마다 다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놀라운 비밀이 있죠. 이것들을 우리가 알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키미아에 부족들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전할 수 있게 됐죠. 너무나 기뻐하고 춤추면서 감사드렸어요. 이세엘들도 성벽 앞에서 율법책을 들으면서 회개하고 용서받으면 기뻐하면서 잔치를 해버렸죠. 하나님이 찬양했어요. 우리들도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회개하고 용서받고 변화되어서 또한 그 말씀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전하면서 하나님께 주시는 큰 기쁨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고 기뻐하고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우리나라 말로 든 성경책을 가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주시고 알게 해주시는데 우리가 그 말씀을 읽지 않을 때가 많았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말씀을 듣고 깨닫고 또 읽고 배우기 힘쓰는 그런 제자 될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아 뜨거운 마음으로 회개하고 용서받고 진정한 하나님 나라에 세워가는 그리스도인 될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예수님 이야기로 가득찬 우리 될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친구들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바칩니다. 이 예물을 기뻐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